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인 줄은 알죠? Trendsetter. 우리 회사가 스타트업 회사라 인력도 부족하고 생각보다 업무량이 많아. 아우 힘들어. 밤새는 일도 많고요.
왜 나만 갖고 그래!
어, 엄마. 내가 오늘 회사에서 너무 큰 일을 저질렀는데
야!
나 회사 그만둘까?
2, 3, last. 오, good. 누나 여자 아니야? 여신이지.
저 보름 팀장님 좋아합니다.
대박! 잠깐만요! 저 사깁니다.
커피 드세요.
Thank you.